안녕하세요.
열 개 그거에
두부 육십 번 씻기 도전.
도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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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면 드릴게요.
입이 다 씹으셨어.
아니 그거네.
근데 다이소를 찾아 헤매서 결국 얻었습니다.
연두부 육십 번 씻기 하는데 아무것도 안 되고 있어. 하나, 둘, 셋,
아니, 이거를 그냥 최대한 녹, 그, 약, 약, 아니, 약간 데우면 안 돼요?
여섯, 일곱, 여덟.
나 좀 절대 안
어, 그러니까요. 원래는 제가 굶고 이러면 살이 되게 잘 빠졌거든요.
어, 나도
저녁을 원래 안 먹는 사람이라서.
이렇게 먹으면 되나? 아, 근데 이렇게는 안 될 것 같은데.
저녁을 먹지 마요, 저녁을.
지금 원래 먹는데 이제 안 먹으려고요.
저녁을 먹지 마요.
나 저녁 안 먹는데.
아침 먹고 저녁을 안 먹는 게 좋지 않아요?
나 저녁 안 먹는데 왜 살이 안 빠지지?
안 먹어요. 외식을 마, 회식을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아, 아, 근데 저는 그 코로나 이후로 완전 놔서 그 이후로 계속 찐 것 같아요.
확진자야?
어, 확진자. <laughs> 확 찌고 난 다음에 안 빠져요, 그 살이. 약간 군것질이랑 막 이런 거 너무 많이 해서 그런
어, 근데 괜히 맥주 안 마셔 소주 마시잖아요. 그래서 그나마 덜 찌는 것 같은데.
아.
맥주를 너무 많이 마셨던
아, 맥주 없이 못 가. <laughs> 그건 내 낙이야.
유일한 낙이.
이렇게 먹어도 맥주 한 잔 마시면 다 서, 쏘는 거 아시죠?
아, 맞아.
맥주 뭐야?
오늘 저녁에 술 먹으러.
의미 없지 않아요?
내 마지막 양심이야.
정말 의미 없다.
치킨 강정처럼 이것도 백 칼로리에서 종류 되게 많은데 모르겠다.
어, 진짜요? 이름 뭐예요?
아임닭은 아니었거든요. 뭐지?
그래서 그냥
몇 분 정도 한 시간?
만약에 뭐 동래 뭐 이렇게부터 시작하면 괜찮지 않을까요? 한, 한 다섯 여섯 정거장 되니까 조금 그래도 저녁에 걷다 들어가면
아, 어. 근데 저녁에 운동을 해버리면 남은 시간이 너무 짧아서.
아, 맞아.
두 시간, 세 시간 어쩔 거야.
그것도 너무 싫어요. 맞아, 맞아.
샤워하고 막 이러면.
진짜 빠듯해요.
응.
집에 가서 쉬려고 누우면 열 시.
집에 열 시, 열한 시라든가. 어, 진짜 삶이 그건 거지.
아. 맞아,
떨어지는 거지.
이래서 내가 운동을 안 한다. <laughs> 어쩔 수 없이 못하고 있어. 우리. 주 사 일이었으면 좋겠다.
음.
그러면 그냥
할 것 같죠?
안 해? 놀러 가면 더 놀러 가지.
하지 않을까 무슨.
<laughs> 놀러 가면 더 놀러 갔지. 제일 제일 빈약한.
아,
양념 묻히고.
너무 맛이 없어. 맛있겠지. 정말.
너무 춥고 뭐.
감사합니다. 이.
우리 둘뿐이야. <laughs> 소리 질러.
옆에 사장님 계시다.
에이. 날씨도 추운데 내 마음도 춥구려.
강미 씨 돌아와.
<laughs> Come back to me. Come on.
지금 자고 있는 거 내 탓도 안 보네.
날 버리고 갔어. 이분 한 명이야. Nobody.
띠리리리 띠리 띠리리 쫑쫑쫑쫑쫑 쫑쫑쫑 쫑쫑쫑쫑쫑.
아.
여기에 우리 셋이야.
였군. 매일 다 끝났나 보네.
뭐뭐 먹어봤어요? 저 불고기만 먹어봤는데 다른 거 한번 먹어볼까요? 트립 바쁘다는 그녀가 돌아.
먹는 건 다, 어.
이거 봐요.
그녀는
어떤 거 좋아하세요? 치킨이나 치킨.
넌 다 잘 먹어요. 가슴살만 먹을까?
똥을 줘도 잘 먹나?
<laughs> 똥을 공짜 공짜 똥.
<laughs>
저 볼래?
갈비구이는 좀 너무
갈비구이.
너무 아는 맛이잖아.
뭘 해야 될까? Sweet combo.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어,
어차피 후라이드 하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래, 이게 좋겠다.
어, 이게 좋겠다.
<laughs> 이렇게 열심히 회의한 적 처음이야.
깐쇼새우도 있어 안에.
와, 맛있겠다.
아 배고파.
지금 시켜야 되는데.
어, 피자.
빨리 먼저
어, 그래도 일찍 왔는데? 알고 보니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나와요. 네.
너 급하다, 급해. 빨리 먹어야 돼. 꽝. 두 명 하면 돼요?
한 사람.
한 사람.
어.
구사일생으로 살.
음.
아이고.
부장님 약간
어, 열네 시 마지막에 정하고 나서 뭐 자꾸 끊는데 지금.
부장님 약간 그건데.
아, 좀 더 끄실래요? 어디 끄실래요?
네.
이, 이쪽 부분에 좀 더 끄어야 될 것 같아요. 공정하게 하죠. 공정하게.
고고.
갑시다 가.
따라라라란 따라란
따라라라.
안 나와 안 나와.
딴
안 나와.
따라라라.
아, 불길해.
어, 불길해.
<laughs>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 따.
라, 라, 란, 딴, 딴.
호 이과장님. <laughs>
치아스. 이쁘다 오늘.
어, 네.
안 바사, 안 바사.
오, 저 영상으로 잘 보인다.
어, 저 바닷가에 뛰어들고 싶구먼. 이게 봐서 핑크빛 노을.
뭐지? 너 쿠키를 그대로 버렸나 봐.
이게
엄청
커피 버렸다고요?
여기 흰색 카페는 없어요.
공육구오.
어, 치즈케이크 있다.
우와, 여기 되게 많다.
이거야.
야, 어, 냄새.
와, 예쁘다 많다.
와, 뽀로로. 저 녀석 안경빨이야.
왜 이렇게 맛있는 게 많아요? 진짜 맛있는 게 너무 많아. 우와, 나 이거 먹고 싶다.
아, 자연스럽게 손이 간.
귀여워. 치즈케이크.
볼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그는 상남자였다.
아유,
꽃도 안 사는데 뭘 물어?
에?
바닥이 그 포크 있.
아이고, 딴,
이런 거 안 해봐가지고.
따라라란따.
이거 이것도 잘라도 되나?
그건 종이인 것 같아. 아.
그, 아, 아, 종이컵 사이즈로.
잘라줄게. 아유, 감사합니다. 빵.
빵. <laughs> 오, 이건 빨리 먹어야 되잖아요.
매달 나오는 거니까.
음, 아주 맛있어.
음. 그녀는 다이어트를 잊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저기 앵무새. 날아올라라. 어, 깍깍깍깍깍. 아, 귀여워. 이리 와봐. 얘, 얘네 반지 먹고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집에 갈래? 우와, 어, 새 키우고 싶다. 우와. 아, 귀여워. 귀여워. 우와, 와우, 와우. 우와. 목덜미 잡아. 아, 아, 귀여워. 안녕. 안, 안녕. How are you 하는데? 어디?